다음은 목록을 이용을 해서 그리고 CSS 스타일을 이용을 해서 아, 로그인 양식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아, 로그인 양식은 예를 들어서 이제 특정 사이트가 있을 때 그 회원의 로그인할지 뭐 회원 가입, 뭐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 이런 데 사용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아, 이번 예제에서는 아래에 있는 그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간단하게 회원 로그인, 아이디 비밀번호 이렇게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로그인이 되는 그런 간단한 걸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자, 이걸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아, 양식 화면 설계를 먼저 손으로 해야 됩니다. 손으로. 그 다음에 손으로 한 거에 대해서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 주고요. 거기에다가 씨에스에스를 이제 아, 그 적용하는 거죠. 적용하게 되면 아, 우리가 그 절차상으로 로그인 양식을 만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로그인 양식을 첫 번째로 만들 때는 먼저 여러분이 그러니까 손이나 파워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아, 스케치를 먼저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그런 내용이 없으면 아, 직접 어, 만들기가 쉽지 않겠죠. 자, 그림에서처럼 양식 화면 설계를 손으로 스케치한 모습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이제 파워포인트로 그린 거가 되겠죠. 회원 로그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 값 넣는 공간, 비밀번호 넣는 공간, 그 다음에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을 아, 버튼의 크기가 아, 상당히 좀 크죠. 예, 전체 두 칼럼에 맞도록 아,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에이치티엠엘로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구상을 좀 해야 됩니다. 어떻게 좀 쪼갤 건가. 그래서 방, 방식을 두 가지로 가져가는 거가 뭐 좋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걸 제안하고 지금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그 목록의 레벨을 일 레벨, 일 레벨을 정할 때 아, 예를 들어서 아이디 비밀번호와 그 안에 들어가는 네모칸 그 인풋이죠. 인풋과 그 다음에 로그인 버튼 하나를 아, 목록 레벨로 가져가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 디스플레이, 뭐 인라인 이런 걸 사용해서 했듯이 아, 그렇게 하는, 하는 방식과 그 다음에 그게 끝난 다음에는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이렇게 새로운 목록 레벨 이로 만들어서 아, 추가하는 방식을 사용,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록 레벨 일을 한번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그 회원 로그인이라고 하는 글자 하나하고 왼쪽에 있는 아이디 비밀번호 네모 두 칸 그 인풋 들어가 있는 것을 아이템 일, 그 다음에 로그인 이 부분을 아이템 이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아, 두 개로 일단 좀 구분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코드를 보시면 로그인 점 에이치티엠엘 들어가고요. 어, 첫 번째로 어, 샵에 섹션 제로에서 이번에는 아이디를 한번 썼습니다.
자, 아이디를 쓰고요. 그 아이디에서는 width는 이백사십 픽셀, 그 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체 크기. 높이는 백이십, 약 한 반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백사십, 아, 높이는 백이십 이렇게 해놓고요. border는 실선을 얘기하는 겁니다. solid 일 px light gray, 약간 회색, 회색 톤으로 해서 실선을 하나 만들어주라. 그 다음에 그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원 둥그렇게 좀 만들어 만들고 싶어서 border radius는 일 em 이렇게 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이제 우리가 리스트 아이템 두 개를 넣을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템 일, 아이템 이 이렇게 넣을 건데 아이템 일과 아이템 이에 이제 적용해야 되는 아, 스타일을 우리가 좀 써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요 두 개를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면, 리스트를 써서 하려고 하면 아, 첫 번째로 리스트 스타일은 없애야 됩니다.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순서화가 됐던 지금 unordered list를 쓰겠, 쓰겠습니다만 아, 그때 사용하는 그 마커가 현재는 없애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커를 없애고 아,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를 inline block으로 inline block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야 그 크기를 조정하고 또 뭔가 좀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스타일에 보시면 ul.level underscore 일에 아, 자식이죠. 바로 바로 붙어 있는 자식들, 자손이 아니고 자식입니다. 자식에 대해서 아, 리스트 아이템을 아, 스타일은 none, 아, 디스플레이는 inline block으로 해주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스타일 정했고요. body 안에 보시면 섹션으로 들어가서 아이디는 섹션 제로, 예, 전체 큰 그 네모칸을 만들고 싶었던 거죠. 그 다음에 그 안에 글자는 회원 로그인이라고 좀 써주라. 에이치사로. 자, 그 다음에 그 HTML 돔상의 아랫 레벨에 아, ul unordered list를 쓸 건데 클래스는 level underscore 일 이라고 정의를 내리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리스트 아이템에 아이템 일, 아이템 이 이렇게 해주게 되면 아, 그 ul.level underscore 일에 꺾기, 크다, 크기 꺾기, 크다 꺾기, li에 해당되는 그 스타일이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리스트 스타일은 none이고요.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는 inline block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실행한 결과가 아, 왼쪽 아래에 있는 그림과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방금 전에 만들었던 아이템 일을 구분을 해서 id, 비밀번호, 그 다음에 각각 input을 만들어주는 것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아이템 이라고 되어 있던 것을 로그인 버튼으로 바꿔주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때 아이디나 비밀번호의 리스트 스타일은 없애야 되겠죠. 자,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섹션 그 스타일을 보시게 되면 로그인 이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만들었는데요. 거기에 섹션 한번 보시 스타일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일 밑에 샵 아이디로 했죠. 그래서 섹션 제로, 아까는 width가 이백사십이었었는데 이백사십 갖고는 그 길이가 짧기 때문에 좀 이번에 좀 키웠습니다. 한 사백으로. 아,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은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타일 보시면 유엘의 레벨 일의 꺾기 li, 이 부분은 음, 아까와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어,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내용이 추가가 새로 된 거죠. ul 레벨 일에 아래에 그 자식 중에 li가 있고요. li 자식 중에 ul 울인 경우에는 list style을 none으로 해라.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body 쪽에 들어가시면 내용 다 같고요. 리스트 어, 그 ul 클래스 레벨 일 아까와 동일하죠. 그 다음에 li 들어가 있고요. 근데 지금 현재 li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li는 아까는 그 아이템 일이라고 돼 있었는데 그걸 좀 분리를 해서 새로 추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ul li 안에 울을 새로 하나 만들고 어, 글자 두 개를 넣어 본 겁니다. 아이디의 input, 또 하나는 비밀번호의 input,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두 줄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었던 아이템 이 대신에 버튼으로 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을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 왼쪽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올 겁니다. 예, 이번 예제는 아, 방금 전에 했었던 내용에 추가를 하는데 그 패딩하고 마진을 이제 영으로 설정을 해서 아, 바싹 한번 붙여보는 거죠. 기본 스타일로 하기 위해서 한 거죠. 그 다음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있었던 것을 span으로 좀 고쳐서 너비를 좀 설정했고요. 입력창도 너비를 설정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로그인 버튼의 크기도 새롭게 만들어지는 그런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걸 하기 위한 그 파일 이름이 로그인 삼 점 에이치티엠엘입니다. 그래서 다 같고요. 스타일에 들어가시면 아, 기본 설정으로 해주기 위해서 all 하고 패딩 영, 마진 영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섹션 제로의 width 사백, 이건 아까랑 동일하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ul.level 일의 li, 아, 이것도 아까와 같습니다. 다만 보시면 하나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vertical align, 좀 맞추는 거죠. 맞추는 것을 bottom으로 했습니다. 아래로 맞춰라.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ul 레벨 일의 li, 울의 아, list style none 하는 거는 아까랑 같고요. 아, 요번에 추가한 거가 아래에 있는 세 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클래스 레벨 이의 span입니다. Span에 대한 아, 그 레벨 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정의를 내리고요. 그 클래스 아래에 있는 아, 모든 span에 대해서 display는 inline block으로 가고 아, width 크기는 칠십 픽셀을 가져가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레벨 이의 input 이것은 width를 백으로 가져가라, 뭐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샵 로그인 버튼 아, id 값이죠. 예, 아래에 있는 버튼은 모든 버튼은 아, margin left에 오 픽셀, 그러니까 오, 오를 하고요. height를 사십이 픽셀로 크게 한 겁니다. 자, 그렇게 이제 설정을 하고요. 아, body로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body 안에 아이디는 섹션 제로, 아까랑 동일하죠. 틀린, 틀린 점이 없습니다. 자, 유엘의 클래스는 레벨 일 동일합니다. 엘아이의 아, 밑에 유엘의 클래스는 레벨 이, 예, 아까랑 동일합니다. 자, 다만 UL 안에 있는 list item은 좀 변경이 있는데요. span 값을 써서 아이디라고 했습니다. 근데 위에 보시면 아이디의 그 width가 칠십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디를 나타내는 아, 그 크기를 폭을 칠십으로 잡은 겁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비밀번호도 똑같이 아, span이기 때문에 width를 칠십으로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글자가 모두 나오도록 그 크기를 칠십으로 잡은 겁니다. 자, 요 span은 어, inline block입니다. 어, 그렇고요. 옆에 보시면 이제 input이 들어가는데 input input 같은 경우에 아, 타입은 텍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림만 나타낸 거죠. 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width를 백 픽셀로, 그래서 아이디라고 하는 글자는 칠십, 그 다음에 입력이 되는 그 input 값, input field의 크기는 아, 백으로 잡은 겁니다. 자, 동일하게 비밀번호와 패스워드 여기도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버튼에 대한 처리, 처리인데요. 버튼에 이제 로그인 비티엔이라고 하는 아이디를 넣고 위에서 정의를 내렸잖아요. 그래서 margin left를 오 픽셀, 그러니까 오 정도 띄운 거죠. 왼쪽하고. 그 다음에 높이를 사십이 픽셀로 어, 수정을 한 겁니다. 그러면 아, 그림이 좀 크게 나오겠죠. 버튼의 크기가. 예, 그렇게 정의한 내용이 아, 코드가 있고요. 오른쪽에 해당되는 그림이 예, 결과 실행값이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 예제는 이제 로그인 사 점 에이치티엠엘입니다. 로그인 삼 점 에이치티엠엘을 조금 이제 더 고친 건데요. 아, 뭐 엄청나게 고친 건 아니고 첫 번째로 어, viewport를 먼저 좀 설정을 해서 어, 넣어줬고요. 브라우저에 상관없이 어, 작동하도록 크기가 작동하도록 만든 거가 이제 viewport잖아요. viewport를 해줬고요.
아, 그 다음에 섹션 제로, 섹션 제로의 크기 조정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width는 이백삼십으로 만들어서 아, 그 모든 글자를 만드는 테두리가 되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좀 그 화면에서 띄우기 위해서 아, 마진을 어, 십 픽셀 넣었고요. 패딩도 십 픽셀을 넣었습니다. 자, 그런 내용을 적용을 했고요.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예. 자, 해당 그 로그인 포 닷 에이치티엠엘을 저장하고 실행하게 되면 아, 그림 오른쪽처럼 음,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로그인 사 닷 에이치티엠엘 밑에다가 아, 아래쪽에 회원 가입, 그 다음에 비밀번호 찾기라고 하는 그 앵커를 넣은 거죠. 예, 그 넣는 겁니다. 그래서 뭐 앵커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코드 다 동일합니다. 다만 여기 빨간색으로 표, 어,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샵에 join find 처럼 해서 어, 리스트 스타일을 없애고 text decoration도 없애고 밑줄 같은 거죠. 그 다음에 margin top을 한 십 픽셀 해서 좀, 좀 띄운 거죠. 자, 그 다음에 샵 어, join find 아래에 있는 리스트 아이템 경우에도 어, 디스플레이를 이번에 inline으로 했 습니다. 그래 옆으로 이렇게 줄수록 한 거죠. 그 다음에 마진을 오 픽셀 해서 한 오 정도 띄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 이제 우리가 그 앵커를 쓸 건데요. 앵커는 얘기했듯이, 그러니까 이게 그거죠. 그 유사 클래스를 써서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많이 했기 때문에 생략, 아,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 빨간 쪽에 보시면 회원가입하고 비밀번호 찾기를 넣는 부분인데요. 아이디는 join find로 했고요. 그 안에 리스트 아이템에 아, 넣고 회원가입, 그 다음에 비밀번호 찾기를 했기 때문에 아, 위에 있는 아, 샵 join find에 한 칸 떼고 li가 입력이 된 거죠. 그래서 옆으로 아, 회원가입하고 비밀번호가 비밀번호 찾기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아, 로그인 그 할 수 있는 입력창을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로 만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다음 예제는 회원가입 예제가 되겠습니다. 사이트 회원의 아이디, 비밀번호, 이메일 이런 것들을 등록을 해서 하는 거가 이제 회원, 회원가입이 되겠죠. 자, 일반적인 양식이 될 수도 있고요. 회원 보시면 아이디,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이름, 취미, 가입 인사, 그 다음에 회원가입 버튼, 취소, 중복 확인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 이건 일반적인 내용이 되겠죠. 네. 자, 양식 화면 구조가 되겠습니다. 회원가입 밑에 아이디하고 중복 확인이 같은 레벨로 있는 자, 그런데 보시면 id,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이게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음, 어떻게 할 거냐면 id 그 다음에 중복 확인 포함을 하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 들어가고요. 비밀번호 확인하고 이름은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거니까. 예. 그 다음에 취미를 한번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가입 인사도 아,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간략형으로 하고, 그래서 취미 취미만 추가되는 그 중복 확인 버튼 뭐 이런 식으로만 한번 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하려고 하는 그 목표는 왼쪽에 있는 것처럼 회원가입 이렇게 어, 간략형으로 한다 그랬죠. 그래서 회원가입 밑에 id, input, 중복 확인, 비밀번호, input, 그 다음에 취미, 낚시, 노래, 독서, 아래쪽에 회원가입, 취소 뭐 이렇게 그 구성 요소로 되어 있는 걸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이걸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그 테두리를 먼저 하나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id, 비밀번호, 취미 뭐 이렇게, 취미는 나중에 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원 가입을 하기 위한 버튼, 취소 버튼 요 세 가지를 먼저 하고 마지막에 취미를 아, 입력하는 그런 형태로 가져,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보시면 멤비 일 점 에이치티엠엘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섹션 제로라고 해서 id 값을 넣었는데 테두리죠. width는 삼백, height는 이백 이렇게 했습니다. 아까 했으니까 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은. 자, 유엘은 list style은 none으로 했고요. ul 밑에 어, 클래스로 레벨 일 가지고 있는 아, 모든 리스트 아이템에 대해서 자식 아, 아이템이죠. display는 inline block으로 하라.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body 부분에 보면 섹션 부분에 섹션 제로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회원가입 써주고 아, ul unordered list로 클래스를 레벨 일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id, 입력칸, 중복 확인 이 세 가지를 이제 옆으로 inline으로 할 거잖아요. 그래서 레벨 일 먹은 거죠. 아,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유엘입니다. 여기도 레벨 일입니다. 비밀번호, 입력칸 두 개가 옆으로 어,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클래스의 회원가입 버튼, 그러니까 취소가입 버튼도 레벨 일이기 때문에 옆으로 아, inline으로 어, 입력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input, 그 다음에 중복 확인 버튼, 그 다음에 아, 회원가입 취소 버튼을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자, 아까는 리스트 아이템으로 옆으로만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요. 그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하다 보니까 아, 옆에 폭이 좀 늘어날 수가 있죠. 그래서 섹션, 섹션 제로 아이디의 width를 사백으로 좀 키웠습니다. 아, 나머지는 그대로 동일하고요.
자, 들어가서 body 밑에 보시면 클래스 레벨 일 같고요. 그 다음에 id, 그 다음에 id 옆에 아, input type은 텍스트, 글자가 나와야 되니까요. 그거를 좀 바꿨고요. 그 다음에 중복 확인 버튼을 그 만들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버튼, 중복 확인 버튼 이런 식으로 해서 리스트 아이템을 넣습니다. 그 내용이 좀 바뀐 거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비밀번호 그대로고 비밀번호 옆에 이제 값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input 썼고요. 타입은 패스워드로 해서 별 표시가 되도록 이렇게 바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회원가입하고 취소는 이제 글자 대신에 버튼을 써서 버튼을 각각 쓰는 거죠. 그래서 네모 버튼에 나오도록 한 겁니다. 자, 이것을 멤버 투의 점 에이치티엠엘로 저장을 하시고 실행을 하게 되면 왼쪽 아래처럼 화면이 나올 겁니다. 네, 다음 예제는 어, 크기 조절을 하는 겁니다. 크기 조절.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거 아까 이제 그 로그인 할 때 썼었던 방식을 그대로 쓴 건데요. 일단 폭을 그 삼백이십으로 했고요. 전체 크기 폭을 삼백이십으로 했고, 그 레벨 안에 span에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display inline block으로 한 다음에 그 폭을 칠십 픽셀로 잡았습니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벨 안에 input 부분에서는 다시 폭을 백 픽셀로, 그래서 id, 그러니까 위에 레벨, 레벨 일의 span은 아이디를 나타내기 위한 폭 칠십을 얘기한 거고요. 레벨 일의 input은 그 id 값을 입력하기 위한 입력 창의 그 폭을 정의하기 위해서 아, width를 백으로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버튼 그, 그 element의 그 폭은 칠십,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오로 가져갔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동일하겠죠. 그렇게 세 줄을 넣어주게 되면 아, 왼쪽 아래처럼 아, 결과값이 나오도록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크기가 어느 정도 조정됐기 때문에 이제 취미에 해당되는 그, 아, 그 체크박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체크박스인 경우에 이제 너비를 옆으로 이렇게 조정을 해서 하는 것까지 아, 포함을 하겠습니다. 자, 섹션 제로가 좀 커졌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좀 크기를 좀 키웠고요. 사백으로. 그 다음에 높이는 이백사십으로 좀 조정을 해봤습니다. 이것은 아, 여러분이 실행을 해보면서 탄력적으로 좀 만들 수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 바뀐 부분이, 추가된 부분이 오른쪽에 이제 약간 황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죠. 아, 클래스의 레벨 안에 input, 그 다음에 input의 속성이 타입이 체크박스인 경우에는 width를 이십으로 가져가라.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체크박스 간의 그 폭을 아, 이십으로 가져가는 만드는 거죠. 이것도 값을 좀 조금씩 변경시켜 보면서 실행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비밀번호 아래쪽에다가 새롭게 그 취미를 넣은 거잖아요. 그래서 ul 클래스는 레벨 일, 그러니까 황금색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리스트 아이템의 span은 취미 아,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의 리스트의 옆에 보시면 input 타입은 checkbox, 그래서 낚시, 또 checkbox 노래, 또 checkbox 독서 이렇게 세 개를 넣어주게 되면 요거는 이제 원래 원래대로 그, 그 리스트 아이템을 써서 옆으로 inline으로 해주는 스타일이 되 됩니다만 그 간격을 조정하기 위해서 아, input의 타입은 checkbox의 width 이십이라고 하는 걸 써줬다. 그래서 그 내용이 아, 들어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여러분이 그 너비 조정이죠. 부분을 이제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오른쪽처럼 아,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화면은 똑같이 나올 수 있는데요. 어, 실제적으로 한번 실행을 하기 위해서 회원가입에 대한 것을 우리가 그 웹서버 프로그램하고 연동을 해서 실행을 하기 위해서 아, 조금 더 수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그 아까 있었던 mem, 멤 비 포 점 에이치티엠엘을 조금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요. 아, 이 부분은 그, 그 뭡니까? 그 서버 프로그램, 서버 프로그램 연동하고 연동을 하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나중에 또 좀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이제 폼이 들어간 거죠. 우리가 이제 폼을 이용을 해서 아, 값을 전달할 거기 때문에 음, 그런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고요. JSP 쪽에 전달하는 값, 그 다음 name으로 정의를 내렸고요. 아, 그 다음에 어, 그 취미 같은 경우에도 값을 낚시인 경우에는 fishing, 노래인 경우에는 singing, 아, 독서인 경우에는 readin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값을 전달하는 모습을 여러분이 좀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아, 정의가 돼야 나중에 그 서버 쪽하고 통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 내용은 그 서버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그 JSP 파일이 되겠습니다. 여기 완성도를 위해서 이 코드를 좀 넣어 놓은 거고요. 아, 이름은 멤 비 파이브 점 제이에스피 이름을 좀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사용자가 submit을 하게 되면 submit한 결과를 아, 나타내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 아, 예를 들어서 id 값 일, 이, 삼, 사, 패스워드는 일, 이, 취미는 fishing, reading을 해서 아, 사용자가 이제 넣은 거죠. 그걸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도를 위해서 그 코드를 좀 더, 더, 더 추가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디 중복 확인을 하기 위한 그 자바스크립트라는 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아, 똑같이 아, 중간에 보시면 그 뭐 아이디 체크 점 제이에스피를 한번 좀 불러봐라. 그러니까 아이디가 똑같으면 안 되겠 안 되겠죠. 뭐 그- 그런 것들을 이제 testing하는 그런 거가 되겠습니다. 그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서는 중복 확인 그 버튼 옆에다가 onClick은 하면서 그러니까 클릭하게 되면 어, 함수를 실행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그 완성도를 위해서 제가 넣어 놓은 겁니다. 자, 이 부분도 그 자바 그 자바 코드죠. 예, 예, 디- 데이터베이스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놓은 아, 그런 코드를 그 임의로 한번 넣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아, 그 자바 서버 프로그램을 할 때 뭐 이런 이런 식의 그 코드를 이용해서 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그 정도입니다.